안녕하십니까, 정선아줌입니다. 오늘은 유월 구일 월요일입니다. 벌써 또 한 주를 시작하는 월요일이 시작되었어요. 시작되었어. <laughs> 오늘도 저는요 일찍 일찍 움직여서 산으로 왔습니다. 반겨주는 이는 누굴까요? 벌깨덩굴입니다. 벌깨덩굴. 이제 벌깨덩굴도요, 이렇게 고지가 여기도 어, 천사백 고지가 넘거든요. 이렇게 이제 꽃이 떨어지네, 얘들아. 응? 내년을 기약하려고. 근데요, 이제요 숲이 너무 우거져 가지고, 이야, 보세요. 저번하고 또 너무 다르죠, 여러분. 그 가운데 이렇게 참나물 있죠? 연한 부분. 여기 보면 이렇게 들 중에 어 요거는 이렇게 괜찮겠다. 이렇게 연한 부분이 있어요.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갈림길 있으면 여기만 한쪽에만 뚝 따고, 여기도 여기도 한쪽에만 뚝 따고. 어, 아직도 연해요. 이렇게 보세요. 어우, 참나물이, 참나물, 참나물, 참나물을 찾자, 참나물을 찾자. 요것도 참나물 색상이 다르죠, 여러분. 보세요. 참나물, 참나물. 오늘도 참나물을 보고 있습니다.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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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이제는요 골라야 돼요. 좀 연한 부분만 꺾어서. 근데 보세요, 아직도 연해. 어, 이것도 묵나물이 되나요? 아우, 묵나물 되면은 진짜 묵마늘, 묵나물 만들면 좋겠는데요. 묵나물 만드는 사람 있을까요? 참나물로? <laughs> 귀해가지고 묵나물 만드는 사람 없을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군락줄 만나니까요 참나물이 많아요, 여러분. 여러분, 경쾌한 소리 한번 들어보세요.
여기 두 갈래 길이 있으면 여기 하나만, 또 조금 부드러운 거는 두 갈래 길 다 하고 그렇게 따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어우 크다. 이렇게 갈림길이 있죠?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오, 여기도 두 갈래 길 있으면 여기만 이렇게. 어우, 소리 좋아 좋아. 박새는 빠지지가 않네. 사실은 박새 때문에 제가 약초꾼이 된 겁니다. <laughs> 인연을 맺어줬지요. 너무 몰라가지고 박새가 산나물인 줄 알고 먹었다가 죽은 사자가 아직 멀었다, 아직 오지 마라 이래갖고 살아온 거 살아. 그래서 살았을까요? 아유, 여기도 이렇게. 어우, 연해요 여러분. 제가 여기, 여기 줄기를 한번 먹어볼게요. 음, 어우, 상큼상큼. 어. 참나물로 김밥도 만들어 먹고 무쳐도 먹고 장아찌도 담고 그런데 묵나물은 담을 수 있을까요?
어, 관중도 많네요. 관중도. 산세는 이렇습니다, 여러분. 여기가 천사백오십 고지 이상입니다. 오늘도 새벽 일찍부터 올라왔어요. 원래 뭐든지요, 여러분 부지런해야 먹고 살 수가 있는 것 같아. <laughs> 제가요, 처저녁 잠이 많아도요 새벽 잠이 없어요, 여러분. 참 신기해요. 어렸을 때부터 그랬어요. 어렸을 때부터 새벽 잠이 없어요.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저는 새벽 세 시에 일어났어요. 다른 애들은 엄마가 학교 가라, 일어나라, 일어나라 이렇게 했다 하더라고요. 근데 저희는요, 부모님이 저희 식구들 자체가 저희들은 엄마 아버지 깨운 적이 없어요. 다 그래요. 저희도 온 식구. 그 대신 저는 초저녁 잠이 많아요. 그래서요, 어떤 때는요, 자고 일어나서 닭굴도 달고 <laughs> 중간에 또 중간중간에 또 잘 깨요. 또 깨기도. 그래서 일찍 일어나요. 근데 또 일이 있을 때는요, 또 일찍도 못 자요. 아우, 많이 우거졌다. 이런가? 오, 오. 참나물이 정선 아지매를 기다리고 있잖아. 아, 여기 많다고. 아무래도 초봄에 나온 것보다는 여러분 조금 질길 수는 있는데요. 아직도 이렇게 연해요. 그래서 푹 데쳐가지고 나물로 무쳐 먹으면 정말 상큼한 맛이 있을 것 같아요. 새콤달콤하게 무쳐 드셔야 돼요. 줄기가, 줄기가 예술이죠. 줄기가. 이렇게 보세요. 줄기는 여러분 똑똑 부러져요. 이거 봐. 진짜 연해, 연해. 이제 천이백 고지는 안 가게 되네. 천사백 고지로 오게 되네. <laughs> 이제는 여러분 내일부터 이제 모르겠어요. 내일, 내일까지 산나물 산행을 할지 아니면 내일부터 가지더부살이 이제 산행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많이 기다리신 분이 계셔가지고 가지더부살이는 여러분 진짜 효능이 좋아요. 일단은 어, 혈액순환이 좋아요. 혈액순환. 그래서 혈액순환이 잘 되기 때문에 남자분들 발기부전에 좋고 불임에도 좋고 그리고 변비에도 좋아요.
아무래도 장을 부드럽게 해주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변비에도 좋고, 그리고 또 어, 막 관절에도 좋고 막 효능이요 어마어마하던데요, 여러분. 진짜 피부에도 좋고. 제가 지금 어 제가 정확하게 어, 기억하는 거는요, 일단 혈액순환이 정말 좋아요. 그래서 손발 저리고 그러신 분한테 정말 좋죠. 남자분들 여자분들 다 좋아요. 남자분들한테만 좋은 게 아니고. 그리고 어, 가지더부사리는요, 참나물 한데 가지더부사리를 이야기를 하네. 가지더부사리는 담금주 어, 조금 말렸다가요, 시, 깨끗하게 씻은 다음에 조금 말려가지고 담금주 하시거나, 안 그러면은 생으로 야구르트나 우유 있죠? 그래갖고 과일 몇 조각 넣고 이렇게 갈아 드셔도 되고. 그리고 어떤 분도 이거요, 장아찌도 한다 하더라고요. 장아찌. 장아찌는 저 어, 어제 처음 들었어요. 장아찌도 되고. 그리고 또 차 끓여 먹으면 좋아요. 정말 말려가지고요. 그런데요, 여름에 빼짝 말려갖고요, 냉동 안 하면 안 돼요, 여러분. 금방 곰팡이 슬어요. 아시겠죠? 빼짝 말려야 돼, 일단. 덜 말려갖고 놨다간요, 다 곰팡이 슬어요. 와, 여기는 멧돼지가 그냥 다 얹혀놨네. 다 얹혀놨어요. 그리고 가지더부사리 찾는 방법은요, 여러분, 큰 다리덩굴이죠. 큰 다리덩굴. 큰 다리덩굴을 일단 찾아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은요, 여러분, 어, 꽃대가 안 올라와요. 꽃대가 지면으로 올라오면 진짜 찾기가 쉬워요, 여러분. 눈으로 보여. 그런데 지금은요, 지금 올라오는 거는 그 바닥 있죠? 이렇게 덮여 있는 낙엽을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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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하면서 찾는 거예요. 지면으로 올라오면 좋지만 그래도요, 어, 꽃대가 안 올라왔을 때가 저는 더 채취하는 그 손맛도 더 좋고요. 그리고 사람들도 오히려 더 좋, 효능은 모르겠어요. 효능은 꽃핀 것보다요, 지금, 지금 막 올라오는 걸 더 좋아하시더라고요. 근데 꽃이 지지 않는 이상은요, 채취는 가능해요, 여러분.
그래서 제가 작년에 언제부터 채취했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제가 혹시나 우리 산에도 올라왔나 해서 제가 가봤더니 맨 처음에는 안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아이고 우리 산에는 아직 안 왔구나 이랬는데 가보니 다른 곳에 올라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구강자리가 있어요. 그래서 신랑도 갔다 왔더니만 벌써 어, 손 마디 마디 이상 됐는데 조금 더 키우려고 했는데 일단은 꽃 피는 것보다 나으니까 꽃 피을 때보다 그래서 지금부터 채취를 해야 될 것 같아서요. 내일부터 해야 되나 지금 고민이네. 한 번 더 참나무를 산행을 해야 되나 어떻게 되나. 참나무도 찾으시는 분이 많아가지고요. 와, 근데요 진짜요, 어, 제가요 올해 처음으로 이렇게 참나무를 알고 참나물이다 이렇게 해도 제가요 숙지를 못했었거든요. 그런데 이제는 백 퍼센트 제가 숙지를 해갖고 <laughs> 이렇게 태어나서 처음으로 참나물 이렇게 많이 채취를 해보네요, 여러분. 아유, 근데 여러분 보세요. 이것도 여기 보세요. 보세요. 진짜 깊은 산속이거든요. 그런데 빨간 것만 자연산 아니에요, 여러분. 그쵸? 여기 보세요. 여기도 끝에도 이게 종류가 있어요, 여러분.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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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슬퍼. 아우, 이거 보세요. 이거는요 또 빨갛죠, 여러분. 이렇게 종류가 있어요. 종류가 종류가 종류가. 아유, 많아도 이렇게 되는 거야? 너무 많아요. 어우. 아유, 골라야 돼, 골라야 돼, 골라야 돼. 이렇게 많아도 되는 거야? 되는 거야? 정선 아지매 손 맞춰오라고? <laughs> 어, 곰치도 있으면은 곰치도 따야 되는데 곰치가 아직 안 보이네요. 이곳은 저번에 왔던 자락하고 또 조금 다르거든요. 어우, 좋아. 아직도 참나물은요 먹을만해요, 여러분. 처음에 막 새순 나와 나온 거만큼은 부드럽지 않아도요, 그래도 이 정도는 괜찮지요, 여러분. 정말. 아이고 얘들아, 까꿍. 여기도 까꿍. <laughs> 여기도 까꿍. 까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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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꿍. 그쵸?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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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여기 보세요. 여기가 더 연하죠? 그러면 여기 연한 부분 이렇게 꺾는 거예요. 그리고 어, 여기도 벌써 꺾으셨구나. 여기 그죠? 여기 이렇게 여기 보면은 이렇게 연한 부분이 있어요, 여러분. 여기를 이렇게 꺾는 거예요. 이렇게 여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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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한 부분, 연한 부분. 그러면 여기 연한 부분은 이렇게, 아차, 이렇게. 어, 어, 여기는 다 연해. 그럼 연하면 이렇게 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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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도 이렇게. 아이고야, 풀이었지. 어우, 뱀 조심해야 돼요. 뱀이 많아요, 여러분. 우와. 그런데요, 무서워하면은 무섭죠? 아우, 나 뱀 무서워. 그런데요, 그런 거 무서워서 산 못 다니면은 진짜 산에 못 가요, 못 가요. 아, 보고 이렇게 이렇게. 오, 진짜 많다. 어, 내년에는 조금 더 일찍 와야 되겠어요. 그러면은 조금 길게 꺾을 수가 있죠, 그죠? 어. 어우, 저기가 많아요. 깔따구가 깔따구가 깔따구가. 여기도 연한 부분, 여기도 진한 거 연한 거. 그러면 이렇게 연한 거, 여기도 진하고 연하고 그러면 이렇게 연한 거, 여기도 진하고 연하고 연한 거. <laughs> 아하하, 너는 누구냐? 뭐야? 곤드레도 아닌데? 곤드레야? 얘들아? 어? 곤드레 같은데? 어우, 키가 왜 이리 커? 왜 이리 커? 왜 이리 커? 어이구, 어이구. 여러분, 이거 보세요. 박쥐치입니다. 박쥐. 박쥐치는 보는 것만으로 만족. 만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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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족. 만족, 만족. 아, 이야, 진짜 많다. 고르는 재미가 쏠쏠.
야, 너는 누구야? 나 너 몰라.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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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어. 아, 여러분, 손맛 제대로 느끼셨는지요? 간접적이라 재미가 없다고요? 아이, 그래도 여러분이 진짜 끄는 것처럼 느껴보세요. 그러면은요, 정말 제대로 느끼실걸요? <laughs> 아이, 참나물이 많다. 많다, 많다. 여러분, 어, 보셨어, 보자. 시간대가. 이제 일곱 시, 일곱 시 사십 몇 분이네. 와, 한참 올라가고 진짜 어두컴컴할 때 올라와가지고. 아, 한 주를 시작하는 월요일을요, 행복하게 보내시고 여러분. 찡그린 얼굴보다는 활짝 웃는 얼굴이 좋잖아요. 그죠? 오늘도 웃는 그런 하루 되십시오, 여러분. 항상 정선 아지매를 사랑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여러분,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행복하게 출발!